노년에 요양원 대신 가면 훨씬 좋은곳 세 가지. 요양원 가시려고요? 이거 먼저 보세요. 노인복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새로운 선택지입니다. 첫 번째, 노인 케어하우스입니다. 요양원처럼 갇혀 사는 게 아닙니다. 독립된 공간에서 자유롭게 살면서 필요할 때만 도움받습니다. 주거, 생활비 절감, 정서 안정, 자유로운 생활, 돌봄 지원까지 다 제공됩니다. 병원 갈 때만 도움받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존엄성을 지키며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동생활가정 그룹홈입니다. 오, 육 명이 함께 사는 작은 집입니다. 요양원처럼 수십 명이 아닙니다. 소규모 주거, 교류 활발, 맞춤 돌봄, 요양보험 적용까지 됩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서로 의지하며 삽니다. 외로움도 없고 비용도 저렴합니다. 세 번째, 코하우징입니다. 비슷한 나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사는 공동체입니다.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을 함께 쓰며 취사와 정원도 공유하고 교류 활발하게 지내며 자율성이 높습니다. 혼자 사는 외로움도 없고 요양원처럼 통제받지도 않습니다. 요양원은 마지막 선택지입니다. 이 세 가지 먼저 알아보세요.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